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제가 구입한 백팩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얼마 전까지 노스페이스 백팩을 사용했는데요. 최근에 여러 가방 중에 고르다가 아이더 백팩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디유에이 이십사 비 사십일, 칼라는 블랙 백팩이 되겠고요. 어, 정확한 모델명을 찾으려고 했는데 홈페이지에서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디유에이 이십삼 비 사십일이라는 모델이 그래비티라는 모델 이십삼 년형 모델이었고요. 어, 구매처에서 사장님께서는 신상품이라고 하셨던 걸 기억해보면 이십사 비, 이십사, 이십사 년도 신상품일 것 같습니다. 조금 전 바닥에서부터 높이를 재봤더니 대략적인 수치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측정되었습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가방 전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는 로고가 있고요. 아래에 내려오면 고무로 된 스트랩이 있습니다. 필요한 물건들을 걸 수도 있을 것 같고, 바로 아래에는 반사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 밑면에도 역시 스트랩이 양쪽에 있어서 어, 트레킹 가실 때 아니면 기, 기타 상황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하단에 고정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잘 안 보이는 포켓이 하나 있는데요. 우측에 지퍼가 있고, 지퍼를 열면 상당히 전면을 다 커버할 수 있는, 있을 만한 크기의 포켓이 있습니다. 그리고 윗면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뒤쪽에도 손잡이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끈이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도 가방을 들기 쉽도록 하는 손잡이가 있어서 편하신 곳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 위쪽에 급하게 꺼낼 수 있는 물건을 넣고 꺼낼 수 있는 기모 소재로 된 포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같은 걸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큰 지퍼 두 개, 그 다음 세 개, 그리고 네 개. 위에서 보시면 총 네 개의 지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 물건을 가득 채웠을 때 좌측면에서 보는 가방의 모습인데요. 전반적으로 앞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립은 가능하지만 수직으로 고정되어 있지 않고요. 약간 앞쪽으로 기울어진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좌측면인데요. 어, 중앙 손잡이 측면에는 고리가 하나 있고요. 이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는 작은 파우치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우치 밑쪽에 보면 측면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 그리고 메쉬로 된 포켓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보시면은 방수 재질로 된 비닐 같은 방수포가 있어서 우산 아니면 차가운 음료수를 놔도 안쪽으로 수분이 유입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가방의 우측 측면을 보고 계신데요. 좌측과 거의 유사합니다. 역시 스트랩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포켓이 있는데 이쪽은 따로 방수 처리는 돼 있지 않은 포켓입니다. 가방의 뒷면을 보면 후면 쪽에 있는 손잡이, 그리고 어깨끈을 타이트하게 개인의 어깨에 맞도록 조절해주는 스트랩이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다른 걸 걸 수 있는 박음질을 해놔서 다른 물건들을 걸 수 있게 스트랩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어, 양쪽 끈을 흘러내리지 않도록 고정해주는 스트랩이 있고, 특징적인 거는 어깨에도 간단하게 카드 한두 장 정도를 넣을 수 있는 포켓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방의 특징적인 건 스트랩을 조절하고 나서 어떤 가방들은 이제 끈이 자연스럽게 풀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풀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락 장치가 있어서 이걸 열고 조절해주고 다시 닫아주는, 그래서 내 의도와 다르게 흘러내리는 걸 방지해주는 요 락 장치가 있는 게 특징이 되도록 되, 되겠습니다. 그리고 뒷면 등판 쪽에 이십삼 년형에는 없었던 신형 제품에는 여행 갈 때 캐리어에 백팩을 고정할 수 있는, 손잡이에 걸 수 있는 요 스트랩이 생겨서 여행을 많이 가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추가해서 여행 다니시다 보면 빨리 넣고 빼고 할 수 있는 포켓이 또 하나 필요한데요. 바로 요 측면에 있는 사이드 포켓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한 손으로 촬영하고 있어서 손이 안 들어가는데 이쪽 끝부터 이쪽 좌측 끝까지 포켓 깊이는 꽤 있습니다. 그러면 맨 앞에 있는 지퍼를 열어서 내부 구조를 간단히 보겠는데요. 내부에는 심플합니다. 가방 깊이는 바닥까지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메쉬 소재 포켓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퍼를 열어서 보면요. 역시 이곳에는 안쪽에 메쉬 소재 포켓이 두 개가 있고요. 역시 깊이는 바닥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포켓들이 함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곳에도 메쉬 포켓이 하나 있고 지퍼로 된 수납, 그리고 안쪽에 제 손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포켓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맨 뒤쪽에 있는 지퍼를 열면 가장 공간이 넓은 내부 구조가 보이는데요. 이 포켓은 아까 맨 위에 있던 자그마한 수납 포켓이 되겠고요. 수납 포켓 주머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은 뒤쪽 노트북 수납할 수 있는 큰 포켓이 하나 있고요. 따로 바닥에는 쿠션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제일 메인 공간 하단에는 어, 이전 연도까지 버전에서는 없었던 어, 하판, 어, 밑면 전체를 커버할 수 있는 플라스틱 재질의 하판이 있어서 어, 모양을 잡아주거나 아니면 어, 밑에 충격으로부터 살짝 보호할 수 있는 커버가 바닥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에도 앞에서 보셨던 것과 똑같이 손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메쉬 포켓이 두 개가 어, 있습니다. 간단히 가방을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이 가방을 고른 몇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상단에 신속하게 물건을, 간단한 물건을 넣고 뺄 수 있는 상단에 포켓이 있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어깨끈에도 어, 여행 시에 간단하게 카드를 넣고 뺄 수 있는 어깨끈에 있는 포켓, 그리고 여권 같은 귀중품, 아, 신분증 같은 걸 소매치기 당하지 않을 가장 좋은 위치라고 생각해서 요 보이지 않는 사이드 포켓, 그리고 하단에 스트랩이 있어서 어, 필요에 따라서 어, 가방 내부에 보관하지 못하는 어, 옷이나 기타 물건들을 어, 고정할 수 있는 하단 스트랩, 이런 것들을 필요로 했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찾을 수 있는 가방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 선택지 하나였던 아이더가 어, 제가 생각했던 제일 최적의 조건을 만족하는 제품이라 이번에 어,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유튜브를 찾아봤는데 어, 관련된 영상들이 많이 없어서 혹시라도 도움이 되실 내용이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